아, 야, 깨비야. 왜? 우리 어디로 갈? 그래, 저거. 왜 뭔가 이상한데? 뭐? 아! 잠깐만, 얘 우리까지! 아, 뭐야? 에? 뭐야? 에? 뭐야? 여기가 어디야, 깨? 뭐? 잠깐만. 이거 다 너무한데? 마인크래프트 아니고 로블록스야, 이게? 아니, 로블록스 전문인들만 하는 거잖아. 맞아, 맞아. 아, 뭐 남자가 왜 저에게 왜 fuck you 말이야. 아, 그게? 후사마 저를 못한다고 놀리신 거, 아, 아니라고. 야야, 차 불러, 나 차 불러, 그냥. 이제 fuck you 못하죠? <laughs> 뭐? 나는 1등 많이 했다고 말이야. 난 주인공이어서 자, 기아 사트론 완전 져버리고, 그 다음에 어쩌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메가트론 내가 악마시를 변해가지고 엄청나게 멋있어. 후사마 당신 전설의 내 이름은 바로 빨간 스키비디맨 아니야. 아, 알겠다. 야, 진짜 다 똑같은 놈이 뭐야? 나도 몰라. 얘는 머리 색깔, 뿌리, 그 다음에 얼굴이 똑같은데 몸이 달라. 그러네. 난 악마니까. 악마시여 변신이야! 아니요. 근데 왜 우리가 왜 여기 온 거야? 아, 여기는 아무도 못 깨는 타워예요. 그래서 타워? 네, 바로 제가 이렇게 계속하는 곳이에요. 그렇고, 그래, 너의 멤버는 누구인가? 제 멤버는 전부 다 이거 못 깨가지고 다 나갔어요. 제 살아있는 놈이 있어요. 누구야? 바로 얘네들이야. 야, 로벅스 내놔, 이 자식아! 나 스키비디 부착할 거야. 아하, 완전 미친놈 같은 놈들이구나. 야야, 조심해. 후사마, 당신 유튜버예요? 맞다. 아니, 왜 여기에 왜 온 거예요? 우리 열심히 영상이 뜨면 당신 나오면 안 돼요! 저랑 진모가 봐야 저랑 똑같은 게 약간. 뭐야? 뭐라고? 내가 왜 너랑 똑같아? 난 너무 다르다! 내가 완전 잘해가 그냥 완전 잘해가 날 날개 없다고! 아하, 그래? 그럼 라이벌로 한다? 어떡해? 라이벌 중에서 아주 잘하는 유튜버가 있거든요. 뭐? 당연히 당신과 이렇게 할 거예요. 뭐? 잠깐만. 뜬뜬. 저런 망가진 곳에서 한단 말이야? 자, 일단 이렇게 합니다. 자, 신비런 이렇게 총경전에서 안시가 이겼잖아. 무슨 소리야? 내 영상 초등학생, 중학생, 어쩌고 저쩌고 볼 수 있는 유튜버야! 이거 다 내 폰으로 봐서 이거 다 돼. 아무튼 치사! 어허, 약해 보이고 이거 내가 어쩌고 저쩌고 망했구나? 이제 나가 할래. 바로 내가 나가겠습니다. 난 라이벌 엄청 잘해. <laughs> 그럼 내가 갈게. 자, 내가 한다. 내가 이거 금단을 팔 거야. 여기 돈 못 벌어요. 일단. 뭐야? 에? 뭐야? 언니 피마 이거 많이 쓸 수 있어. 우와.
뭐야! <laughs> 역시 내가 여기 스나이퍼 하는 걸 너무나 잘해. <laughs> 아, 이제 하구만. 에비, 내가 할 차례다. 아니, 체력이 남아. 아니야! 나의 엉뚱한 내 무기가 있거든. 무슨? 잠시도. 알짜게! 야, 잠깐만, 이거 너무너무 크잖아. 가라! 에헤, 완전 강력하군. 내 동생, 어? 나 이거, 비켜, 이 자식아! 아, 그렇군. 가라! 아스트롤 봐요. 가라! 가자, 깨비야! 오호. 에? 나도 있다. 에헤, 왜 비켜? 우. 땡땡. 깨비 자식아! 이제 내 차례구나. 아야야, 씨. 이제 내 차례구나. 아씨, 안 구부도봐. 알겠다. 너는 아씨가! 귀여운 줄? 귀여운데 강력한데? 나에게 상대가 안 되구나. <laughs> 내가 한다. 뭐야 너? 가라. <laughs> 뭐야? 사망. 내가 이겼다. 아니, 내가 나온다. 어허, 너가 하겠다. 그래, 나는 엄청나게 강력하지? 그럼 아씨, 뭐, 아, 벌써 반이야? 그럼 잘 죽으세요. 내가, 야! 내가. 너랑 같이 데이트 신청했다. 어? 사실 난 옛날부터 다 데이트한 적이 없는데 이제 눈물 콕짝속짝. 나 그래. <laughs> 아, 좋네. 운전도 못했다. <laughs> 우리 어디로 갈까? 애니 그쪽 먼저 가야지. 호삼 홍콩 아니지요. 잘 죽어라. 특집과 잠깐만. 승자 안시요. 박살이 났구나. 그래, 너의 인생 한다. 그래, 너는 엄청난 강력하구나. 그러게 살한다. 잘하는 유튜버보다 엄청 잘했구나. 안시는 다심이라는 1등이야. 드니. 어째 우리의 실력이 좋은데? 자, 간다. 자, 이렇게 하면 돼. 그러니까 직접 사용하면 되잖아. 뭐? 아, 이거 반칙이겠지. 허이, 허이, 허이. 자, 그냥 분석하지 말고 여기에 널, 그냥 갖다 놓는 거야. 아주 좋은 거. 여기가 아니고 비키니 돌리에 있는 건가? 우와, 내가 여기 가자. 자, 여기 있어. 아, 잠깐, 저 어떻게 나가려고요? 어허, 날 새로운 친구가 왔네. 반가워. 아! 아이고, 아주 신기한 친구구나. 그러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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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러워. 드라이 타이탄. 야, 너까지! 어떻게 됐어? 그냥 아주 편하게 있습니다. 그래, 이거 1등을 할 사람이 없어, 이거. 깬 사람이 없고. 그래? 그렇군. 그럼 내가 깨겠어. 뭐, 너가? 그게, 야, 나를 올려놔.
자, 이렇게 하면 바로 로봇 주는 거 아니, 필요 없어. 뭔 소리야? 너 그냥 세계 1위 부잣집에 가! 아, 나 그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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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아차. 나왔어. 아직 한참 남았네. 아, 한 깰 것 같은데, 우리는. 자, 자, 시작. 아! 어쩔 수 없지. 저 새끼! 네, 잡아줬습니다. 어휴, 다행이다. 와, 신발. 잠깐만, 나도 했잖아. 레이저 자동차. 갈게, 바이. 완전 좋겠다. 야, 여기, 이거 반칙 쓰면 이거 레이저 쏜다, 밖에. 뭐? 야, 열심히 올라가고 있어. 아! 조심히 할게. 여기까지 왔어. 그렇죠. 빨리 오세요, 시언님. 아이, 안 고고. 아이, 안 고고. 아이고, 자, 여기부터 당신이 가야 합니다. 뭐, 꼭대기 왔는데? 아, 아니다. 야, 희생해야겠어. 그래. 잠시만, 너나 살아. 그래? 가라! 빨리 가! 알겠어, 너의 희생이지 않을게! 감히 이거 깨다니, 너, 가라! 잘해줘! 빨리! 죽으면 안 돼! 가! 가! 안 돼! 빨리, 빨리 눌러! 깬 거 축하합니다. 아싸리! 예, 안녕. 아, 힘들었다, 그럼 우리 내보여줄게. 네. 그냥 고맙다. 어, 그래. 내가 진로 같은 놈아. 난 내 엄청 그래다고! 아, 이거 원래도 해야겠다. 집이랑 똑같네. 다음에 보자, 잘 자라, 우리 아가. 장성해, 제발 그만해. 나 그냥 집에 보내줘.